안녕하세요 여러분, 꽃보다 이쁜 다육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 저희 농장에서는 이제 오래된 아이들이 많이 있어요. 판매하지 않고 소장하다 보니까 오래된 아이들을 많이 갖고 있는데, 오늘은 그 중에서 연봉이라는 다육식물을 중점으로 두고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는 시간 가져보려고 합니다. 이제 이름하여 연봉 컬렉션이라고 한번 지금 하려고 하는데, 연봉이 정말 국민 다육이이고 굉장히 대중적인데 정말 이쁘거든요. 혼자 보기는 아까울 정도로 너무나도 아름다운 다육식물 중에 한 가지가 연봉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 이쁜 아이들을 몇 가지를 지금 좀 선정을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좀 함께 감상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함께 만나러 가보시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보여드릴 연봉입니다. 지금 약간 이런 수형을 가지고 있고요. 화분 자체가 굉장히 좀 미술품 같은 그런 화분에다가 심어져 있어요. 원래 일반적인 화분이라고 하면은 위쪽에서 구멍이 뚫려 있어서 위에다 심는 게 일반적이라고 보면은 이 중간 부분에다가 이렇게 구멍을 뚫어 놔 가지고 어찌 보면은 좀 다육식물들, 오래된 묵은둥이 다육식물들을 위한 화분이라고도 볼 수 있는 그런 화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 보면은 굉장히 잘 잡혀져 있어요. 수형이 대칭이 굉장히 잘 돼 있고, 지금 가운데 이렇게 목대가 가운데 이렇게 올라와 있는 모습 보여주시죠. 자, 이렇게 한 군데가 가운데서 크게 올라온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약간 좀 대칭이 되듯이 이 왼쪽과 오른쪽에 두 개씩 목대가 길다랗게 대칭을 자리 잡고 있습니다. 굉장히 자세가 잘 잡혀진 수형이에요. 너무 이쁘게 수형이 잡혀져 있고, 밑에도 보면은 약간 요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게 이제 목대만 보시면은 확실히 이제 아시겠지만 한두 해 먹는다고 이렇게 목대가 형성이 되지는 않잖아요. 굉장히 오랜 세월을 묵은 연봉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 뒤쪽도 약간 다른 아이들에 비해서 목대가 약간 좀 부실해 보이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목대로 형성이 돼 있다는 거, 이 세월이 가기까지도 굉장히 오랜 세월이 걸렸을 거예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이런 목대로 이루기까지 오랜 세월이 지났다. 진짜 수형이 이쁘죠. 그리고 이 안쪽 보면은 조그만 아이들도 중간중간 나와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직 이제 여름이긴 해도 이렇게 연봉 같은 경우는 색 유지를 굉장히 잘하는 다육식물이라 그런가 아직까지도 어느 정도의 이 자주색의 색감을 가지고 있는 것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다음 아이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보여드릴 연봉은 예전에도 한번 이거 보여드린 적이 있을 건데, 참 연봉이란 게 신비롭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수형에 따라서 알맞은 화분에다가 심어주면은 그게 또 작품이 되는 게 이 연봉이 아닐까 싶습니다. 수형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쪽으로 이렇게 좀 누워있는 수형을 가지고 있어요. 한쪽에 많이 쏠려있는 그런 수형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지금 이 롱분에다가 한쪽으로 길게 수형을 맞춰줬어요. 그래서 이렇게 약간 분재와도 같은 그런 느낌을 주고 있다는 거. 지금 보면은 요런 식으로 굉장히 분재와도 같은 형태의 그런 자세를 자리 잡아 있는 것이 보여지실 겁니다. 요런 식으로 굉장히 이쁘게 자리 잡아져 있죠. 자, 이렇게. 그리고 이제 중간중간 이 자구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중간중간 자구들도 많이 나와 있는 걸 봐서는 건강 상태도 너무 좋다는 거. 달랑 이 아이들만 하나씩 달려 있으면은 굉장히 휑할 수가 있는데, 이게 휑하지 않게 또 중간중간 이렇게 조그만 아이들들이 나와 가지고 이렇게 또 자리를 잘 잡혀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저 아버지께서 작업을 하고 계시네요. 저기 이제 6시가 넘다 보니까 약간 선선해져서. 안녕하세요. 자, 그럼 그 다음에 이제 보여드릴 연봉이 지금 이쪽에 있을 겁니다. 자, 찾으셨나요, 연봉? 자, 여기 가운데에 있는 연봉인데 지금 보시면은 얘는 또 아까 보여드린 두 아이와 약간 좀 다른 수형을 보여주고 있죠. 지금 보면은 밑에서 이렇게 자구들이 약간 둥근 형태로 해가지고 이루어져 있고, 그 위로 뭔가 좀 탑처럼 우뚝 솟아있는 연봉이 하나 보이실 겁니다. 요렇게 이렇게 우뚝 솟아진 그런 연봉이 보여지면서 약간 좀 밑에 수형은 둥근 수형을 가지고 있다. 야, 이것도 나름 이 아이만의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쁘장하게 심어진 것 자체가 굉장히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둥근 수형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아까 두 아이들도 분재와도 같은 매력이 정말 좋았긴 한데 이 아이도 이 아이만큼의 매력이 충분히 있는 것 같습니다. 너무 아름다운 것 같아요. 자, 보면은 밑에도 보면 약간 좀 이런 수형을 가지고 있어요. 요런 수형 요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것도 진짜 너무 이쁘죠? 다음 아이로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보여드릴 연봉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수형이 멋있게 잡혀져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약간 이런 식으로 해서 잡혀져 있고, 말이 필요 없을 정도로 굉장히 아름다운 다육식물입니다. 잠깐 한번 감상하는 시간 가져볼게요.
야, 진짜 말이 필요 없는 다육이에요. 너무나도 수형이 이쁘게 잡혀져 있고, 전체적인 수형을 봤을 때 어디 한 군데 비어지지 않고 굉장히 꽉 찬 느낌을 드는 그런 수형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 옆부분도 굉장히 꽉 찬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가운데 부분도 이렇게 자구가 많이 나와 있는 모습을 보여주기에 전체적인 느낌이 굉장히 꽉 찬 느낌이다. 100점 만점에 100점이라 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수형이 잘 잡혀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 연봉은 이거까지 하고 그 다음 연봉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여드릴 연봉은 바로 이 앞에 있는 연봉입니다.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연봉 중에서 가장 오래된 연봉이 아닐까 싶어요. 마침 이제 아버지 이렇게 옆에 계시니까, 아버지 이게 연봉이 몇 년이나 됐을까요?
아마 못해도 한 12, 3년 아마 그 이상 됐을걸?
이게 못해도 12년에서 13년 정도 묵은 굉장히 오래된 묵은 둥이입니다. 자, 전체적인 수형 한번 봐볼게요. 자, 전체적인 느낌이 진짜 정말 오래된 것 같아요. 화분이 좀 조그마긴 한데 조그만 보여서 12, 3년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진짜 너무 이쁘네요. 보면은 이거 얼굴도 이쁜데 목대도 진짜 너무 굵직굵직하니까 너무 아름다운 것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어쨌든간 이 아이는 한 이 정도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도 멋있는 작품인 것 같은데 다음 아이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버지 무슨 작업하고 계신 거예요?
이제 습한 계절이 돌아오니까 여기 이제 보면은 전입 띄어야 될 게 많죠. 공간들이 이제 요 전입들이 꽉 차 있어 가지고 이제 뭐 환기가 너무 안 되니까 요것들을 좀 떼서 공간을 좀 확보해 가지고 전체적으로 좀 이렇게 환기도 좀 잘 되고 할 수 있게끔 그런 작업을 좀 하고 있습니다.
자, 아버지께서 작업을 하고 계시니까 저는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와, 지금 이렇게 연봉이 보이실 건데 아마 두 개가 보여지실 거예요. 뭐 위에 것부터 보여드릴게요. 큰 것보다는 좀 더 작은 걸로 해서. 자, 야, 이거 목대가 진짜 두껍네요. 보면은 굉장히 두껍게 형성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자, 약간 이런 식으로 수형이 잡혀져 있습니다. 안쪽도 이렇게 목대가 굉장히 두껍죠. 자, 이 아이는 이 정도만 해놓고, 자, 그 다음에 보여드릴 연봉인데, 야, 진짜 너무 크죠? 그 전에 보여드렸던 아이들에 비교해서는 진짜 큰 것 같아요. 이 아이가 아마 그 전 아이들보다는 훨씬 더 큰 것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화분 같은 경우도 굉장히 특이한 화분에다가 심어진 모습입니다. 구멍이 양쪽으로 양갈래로 뚫어져 있는 화분에다가 심어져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전체적인 모습 한번 보여드리자면은 수형이 이런 식으로 잡혀져 있어요. 자, 전체적인 수형이 너무 아름답게 잡혀 있죠. 이런 식으로 굉장히 아름답게 잡혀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어쨌든간 연봉을 전체적으로 좀 많이 보여드려 봤는데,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오늘 좀 괜찮은 시간이셨을까요? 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 이렇게 많은 아이들을 보여드릴 수 있는 시간을 가져서 너무나도 좋았던 것 같아요. 약간 그런 말이 있잖아요. 음식 같은 경우도 여럿이서 나눠 먹어야지 맛있다.
또 이런 작품이나 그림 같은 것들은 함께 보아야지 즐겁고 더 값진 것이다, 그런 말이 있지 않을까요? 그런 말처럼 여러분들과 함께 좀 공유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어서 너무나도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도 이렇게 좀 선정을 해가지고 저희가 오래된 아이들이 많다 보니까 여러분들께 좀 오래된 아이들, 작품이 있는 아이들을 위주로 해서 좀 보여드리는 시간을 앞으로 좀 가져볼까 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괜찮으실까요? 여러분들께서는 오늘 보여드린 이 연봉 중에서 어느 게 가장 마음에 드셨을까요? 저 같은 경우는 뭐 전체적으로 다 너무 이뻤던 것 같아요. 어쨌든간 앞으로도 이렇게 좀 좋은 시간 한번 같이 공유할 수 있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이렇게 여러분들 오늘도 저희 영상을 시청해 들어오신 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 오늘 하루도 행복 가득한 하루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